사남매 BUSCAMPING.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나 여기 와서 운동도 못 해버렸다.
나이가 어떻게 되지, 할머니?
내가?
응.
세 살인가 네 살인가 뭐.
세 살인가 네 살인가?
어.
어.
나도 네 살인데.
<laughs> 나도 네 살인데. 할머니는 백네 살.
큰언니 살인데.
어. 넌 몇 살?
큰언니.
내 버스 안 타봤어?
어.
어. 이따 한번 타봐.
아, 나 오늘 한번 타보자 그러면.
<laughs> 어, 아. <laughs> 어디서 태어났어?
고향을 어디가 태어난다고?
어.
저 잊어버려 그냥.
잊어버려?
음.
자꾸. 괜찮아.
금방 잊어버리고 금방 잊어버리고 그래. 응. 어.
우리나라가 이름이 뭐야?
어. 어.
우리나라 이름이 뭐라고?
조선.
서아야, 서아 왕할머니 알아요? 왕할머니 이제 천사돼서 하늘로 가셨대.
왕할머니 여섯 살.
어, 이제 못, 아니, 백여섯 살. 할머니한테 말씀드려. 할머니 하고 얘기해봐.
할머니.
어. 할머니 천사 됐어. 할머니한테 얘기해봐. 할 얘기 있어? 할머니 이거 보실 거야, 하늘에서. 해봐.
할머니, 사랑해요.
음.
할머니, 우리 오래 사셔서 감사합니다.
어이구, 세상에. 왕할머니.
할머니, 음, 음, 어, 지금까지 많이 찾아뵈서 죄송하고 사랑합니다.
<laughs>
천사 되셔가지고 언젠가 다시 내려오세요.
음.
저희 기억해야 해요.
어.
엄마, 다음 세상에서는 부잣집에 태어나서 고생하지 말고 누리며 사세요.
<laughs> 이모부도 한 말씀.
뭔 말을 해?
할머니한테.
어머니, 이제 저 세상에서 편하게 사세요.
<laughs>
딸 고생 안 시키고 잘 가셨으니까 앞으로 편하게 사세요.
할머니한테.
할머니한테 어떤
어, 한 말씀.
아, 비디오 촬영이야?
네.
예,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편안한 곳으로 안녕히 가십시오.
사비가 뭐 그렇게 남처럼 얘기해. <laughs> 할머니한테 한 말씀. 다 했어. 엄마도 하고 이모부도 했어. <laughs> 이모도 한마디 해봐.
뭐라고 할머니 뭐라고 할까?
어. 음, 그냥 그냥 마지막으로 할머니한테 하고 싶은 말 이모가.
어, 할머니 잘 가시라고.
어.
그러밖에 할 말 있냐.
<laughs> 우리 제일 할머니가 이뻐하던 막내딸.
엄마 내일 입관식 몇 시예요?
<laughs> 어, 어, 이모도 해봐. 응.
좋은 꽃길만 걸어서 잘 가시라고.
<laughs> 큰손주잖아. 해봐. 어? 이거 다 기록에 남어. 할머니 다 보실걸. <laughs>
할머니 잘 가시고 좋은 길을 저기에서 가시라고 그래.
어. 음. <laughs> 어. 이모도 우리 엄마 천국 가시라고?
우리 엄마 천국 가시라고.
음. <laughs> 사랑해요. 이모부도요? <laughs> 장모님 조심히 가십시오. <laughs> 아까 그러던데 딸들 고생 안 시키고 빨리 가자 감사하다고. <laughs> 저기 이모부가. <laughs> 네.
어떤 이모부가?
그 막내 이모부가. 네.
음,
네, 하세요. <laughs> 네. 남겨두면은 또 우리 기록 계속 보니까 할머니들.
음, 잘하네, 우리도.
많이 보고 싶을 것 같아요, 할머니.
사랑합니다.
조심해서 가시고요. 편안하십시오. 우리 가족들 행복도 좀 많이 빌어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왜, 첫 외손주잖아.
아, 그런가?
<laughs> 응.
내가 큰 건가? 아, 큰 외손주입니다.
<laughs> 응.
할머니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네.
좋은 곳 가셔가지고 거기 이 손주들 또 증손주, 고손주가 잘 사는 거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빠도.
나도 해야 돼?
음. <laughs> 오빠도 해. 기록에 남겨두면 좋잖아.
할머니 많이 오래 사셨는데 그래도 장시간 동안 진짜 고생 많으셨고 가시는 더 좋은 데서 꿈속에서 로또 번호라도 한 장 <laughs> 보내주시면.
어디까지 했지?
삼촌, 삼촌도 할머니한테 한 말씀. 할머니 마지막 가시는 길에 한 말씀 해주세요.
할머니 좋은 데로 가라게 해야지.
제가 신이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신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 맞잖아, 그렇다면.
할머니, 이제 편하게 하늘나라 가서는 소풍 가. 모자 이쁜 거 쓰고 <laughs> 가서 할아버지도 만나고 행복하게 살아, 할머니. 사랑합니다. 마지막 인사. 제가 언니요.
아, 이거를 동영상으로 남기실 거예요?
네. <laughs> 우리 오래오래 보자, 할머니.
미선이가 이뻐.
어.
미선이가 이뻐.
제가 언니예요.
할머니 좋은 데로 가세요 그래.
할머니 완전 오랜만에 왔죠. 죄송해요. 한 번도 못 찾아뵈서.
지연이하고 사이끼였을 거야.
아, 이렇게나 뵈서 너무 좀 슬프고
지영이하고 지영이, 지연이하고 사이끼였을 거야.
눈물도 나고 그러긴 하는데 올, 오면서 옛날 생각도 많이 하고 왔거든요.
미선이가 가만있어 두 살이구나.
할머니 거기서 행복하고 잘 지내세요.
조심, 조심 가세요. 넘어지면 안 돼요. 달님도 그 먼 길을 지킬 겁니다. 내 이름 아시죠? 한 글자 한 글자 지어주신 이름 내 이름 아시죠? 가시다가 외로울 때 불러주세요. 길 잃으면 안 돼요. 꿈에 한번 오세요. 잘 도착했다 말해요. 길을 잃으면 안 돼요. 꿈에 한번 오세요. 잘 도착했다 말해요. 엄마. 어두운 그 길을 어찌 홀로 가나요? 새들도 나무들도 슬피 우는 밤, 조심 조심 가세요. 넘어지면 안 돼요. 달님도 그 먼 길을 지킬 겁니다. 내 이름
불쌍한 우리 엄마,
한 글자 한 글자 지어주신
구남매 엄마로 사십 대 청춘에 혼자 돼서 고생고생 많이 하시다 가신 불쌍한 우리 엄마, 다음 생이 있다면 좋은 집안에 태어나 사랑 많이 받고 행복하게 살아.
외로울 때
다음 생에 우리 꼭 만나. 알았지, 엄마? 사랑해.
잃으면 안 돼요. 꿈에 한번 오세요. 잘 도착했다 말해요.